오늘 소개할 곤충은 바로 대한민국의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일 급 곤충, 장수하늘소이다. 이 곤충은 딱정벌레목 하늘소과 장수하늘소 속의 대형 하늘소로 한반도, 중국 동북부, 러시아 서식한다. 국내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곤충으로 학자들도 평생 한 번도 실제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과거에는 춘천 추전리 일대가 주요 서식지였지만 소양강댐 건설과 벌목으로 인해 서식지가 사라졌다. 이후 오십 년 가까이 발견되지 않다가 이천십구 년에 다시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장수하늘소는 길이 칠에서 십일 센티미터로 한국에서 가장 큰 하늘소이며 몸은 광택이 강한 검은빛 또는 흑갈색, 앞가슴에는 노란 털이 팔, 자 모양으로 배열되어 있다. 큰 턱은 가위처럼 발달해 있으며 수컷이 암컷보다 훨씬 크고 더듬이도 길다. 이 곤충은 서어나무, 신갈나무, 물푸레나무 같은 큰 나무 속에서 유충 시기를 보낸다. 알에서 깨어난 애벌레는 나무의 단단한 조직을 갉아먹으며 자라며 유월에서 구월 사이 성충이 되어 모습을 드러낸다. 장수하늘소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하늘소 중 하나로 중남미에도 비슷한 종이 남아있을 정도. 따라서 장수하늘소는 천연기념물 제이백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국내산은 물론 외국산 표본의 개인 소유도 금지되어 있다. 만약 발견한다면 포획하지 말고 반드시 당국에 신고해야 한다. 멸종 위기의 하늘소, 장수하늘소는 한국 자연의 상징이자 살아있는 역사.